좋아요. 손에 힘주고. 네.
저요, 학교에서 칭찬받았어요.
네. 뭐라고요?
너 겨드랑이 붙인다? 그래서
아, 네. <laughs> 네.
정말요? 그래서 붙이더라? 그래서
원래 붙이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뭐 뛰라고 했다가 붙이라고 했다가 사실 너무 많이 꼈어요. 근데 이제 그나마 좀 치는 뭐 다부 형이 너 바뀌었는데?
<laughs> 네.
붙이더라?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거는 흘리시면 좋아요. 좋다고 하건, 나쁘다고 하건 별로 개의치 않는 게 좋으세요. 왜냐면, 크게 뭐, 사실 도움도 되는 말이 있지만, 그렇게 사실 막 도움이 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왜냐면, 그래서 좋은 말, 나쁜 말은 다 흘리셔도 돼요. 네. 자, 빼고, 빼고. 그렇지. 그렇죠. 나이스. 자, 들어오고.
지금 약간 제가 처음으로 이 힘을 쓰는 것도 아니고 안 쓰는 것도 아니에요.
네. 아, 지금요?
힘이 이게 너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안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이거
그게 뭐, 지금 중심에서는 나쁜 게 아니에요.
더 써야 돼요? 아니면 더 빼야 돼요?
지금은 빼시는 것보단, 다리 쪽에는 그냥 지금보다는 살짝 가볍게 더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는 느낌 나면 더 좋아요.
예.
대신에 막 이렇게는 아니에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살짝 내가 몸 돌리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반동이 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반동을 약간 주는구나, 중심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라는 느낌 받으시면 돼요.
해볼게요, 지금.
네. 근데 예를 들어 중심이 그냥 헛도는 느낌이 나면 진짜 안 좋아요. 그건 중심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몸 따라다니는 거, 팔 따라다니는 거고, 이렇게 풀면 안 돼. 그래서 풀지만 않게.
반동만 느끼는 거고.
힘 주고, 그렇지.
이 정도 이 정도?
네, 그 정도 좀 좋으세요. 지금 조금은 힘 더 들어가죠.
예.
네. 힘 어차피 주고 있으셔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 가슴이 좀 꺾는 거예요.
네.
꺾는 거 이만큼만.
네, 그 정도.
예.
짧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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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느낌이랑 그 박자에서 정점만 안 놓치면 돼요, 이제. 네, 지금 살짝 살짝 떨어지는 거 치는데 그 느낌이랑 그 박자랑 그 여유에서 정점만 이게 떨어지는 거 밀리는 느낌보다는 좀 거기에 그 박자에서 약간 낚아채주는 느낌만. 뭐, 약간 애매해.
어려워요, 정점.
약간
그 정점에 치면 컨트롤이, 아니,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컨트롤을 내가 넣을 수 있을 거라는 뭐랄까, 자신감이 좀 없어요.
빨라지지. 네. 그렇죠.
조금 긁으면서 떨어지는 거를 치고 긁으면 어느 정도 떨어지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이 긁힌다기보다 그냥 내 힘, 그 힘을 약간 이용해가지고 돌리니까
떨어지는데, 돌리는 거니까. 온리 다 선생님 힘으로 치셔야 되니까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건 내가 볼이 좀 좋거나 좀 여기 애매한 거라서 내가 들어가서 포인트 얻고 싶으실 때는 정점이나 정점 살짝 전에 팍 돌리는 거고, 나머지 따라가는 거 어려운 볼들은 정점 좀 늦으셔도 되니까 박자를 지금처럼 좀 타시면 돼요.
어려워요, 좀. 예. 예. 그럼 지금 각자 맞춰볼게요.
네, 조금만, 조금만. 너무 빨리 치지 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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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면 돼요.
혹시 잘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제일 그거예요, 제일. 박자도 맞고, 네, 박자도 맞고, 여유도 있고 다.
잘 되는? 아닌데, 오늘따라 훨씬 잘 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그냥 잘 칠 수가 없어요, 이게.
아니요, 왜요? <laughs> 자, 다시 집중하고, 네. 정점 놓치지 말고, 네. 네.
나이스. 그럼 이거 진짜 나중에 이런 느낌으로 후덕하고 진짜 스텝 좀 더 맞추고 후덕하고 이렇게 좀 맞춰놓으면 그럼 진짜 새로운 진짜 탁구를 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새로운 거보다 진짜 정석으로 칠 수 있어요.
저 요즘
네, 진짜.
네, 코치님 만나고 재밌어요.
<laughs> 아닙니다. 네. 그냥 진짜 이제 딱 어디 가서 치고 어떻게 치던, 와, 저 사람은 진짜, 스텝도 좋고 잘 배웠고 정말 정석이구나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네, 근데 이렇게 하셔야 볼도 세고 사실 따라가는 것도 되고, 그러니까 자세랑 폼이 어차피 좋아야 돼. 안 좋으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런 게 없으면 솔직히 잘 치기는 좀 힘들어. 요령 가지고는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 정도면 좋아요. 진짜. 정점, 손에 힘 좀만 주고. 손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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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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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힘. 손에 힘 좀만 주면 엄청 더 빨라지죠.
네, 좀 줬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조절을 하세요. 조절을.
이게 어렵던데.
그 느낌을, 그게 어려워요. 그 느낌을 없어지면 안 돼.
어떤 거는 좀 꽉 찌면 나가버리고 회전이 안 먹고, 막 어떤 볼은 또 안 잡으면 또 막 밀려서
밀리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힘을 주면서 스윙을 이렇게 하면 제일 빠르잖아요.
예.
근데 예를 들어 볼이 뭐 밀려가지고 뭐 떨어지는 걸 해요. 근데 그거를 힘을 다 주면 어떻게 돼요?
예.
날아가죠. 떨어지는 거니까. 그럼 그때는 힘은 주되 스윙은 짧게.
아.
회전만 줘서 짧게.
이거 다 빼지 말고, 힘 빼지 말고.
짧게. 힘은 빼면 안 돼. 드라이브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어려운 건 짧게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볼이 천천히 오고 좋은 건 힘을 다 실어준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볼이 좀 빨리 온다고 하면 힘을 좀 빼.
아, 빨리 온다고 생각하고, 볼이.
그러니까 볼이 너무 빨리 오면 힘을 주는 게 아니고, 볼이 좀 빨리 오면, 볼이 빨리 오니까 타이밍을 잡으려면 약간 내가 이렇게 주는 것보단 좀 빼고 부드럽게 좀 가면 돼.
예. 예. 아.
그래서 볼 빨리 가. 네, 아시겠죠? 제가 한번 빨리 드려볼게요. 하다가. 힘 줘봐, 힘 줘봐, 힘 줘봐요.
볼.
힘 주고.
힘주고.
이거 할 때 그냥 쭉 밀고 들어가셔도 돼요. 볼 빨리 오면. 그렇지.
힘을 약간 빼고 그냥 쓱 그냥
이렇게. 그냥 라켓은 놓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그냥.
그러니까, 해보세요. 자, 몇 개만. 제가 천천히 그냥 일반 볼은 힘 줘보세요. 손에. 그냥 쭉. 자, 쭉. 그렇지. 좀 더 힘 줘봐. 쭉. 좀 더. 쭉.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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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주면, 자, 이렇게 척척 가죠. 그럼 이제 어려운 거는, 뭐, 착 멈춰야지, 약간. 그럼 들어가죠. 힘 빼지 마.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들어가잖아. 이렇게 떨어지는 건 스윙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 날아가요. 그러니까 볼 따라 틀린 거야. 이런 거는 빼지 말고. 힘 더 줘야 돼. 팔꿈치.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쳐야지. 어려운 건데 어떻게 해. 그렇다고, 선생님, 그렇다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얘가 때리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수들 영상 같은 거 보면, 이제 뭐 가끔 얘기하지만 어려운 거 왔을 때 어떻게 해요? 이런 거 많이 나오죠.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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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이런 거 많이 하죠.
예.
뭐냐 하면, 걔네들이 이렇게 치면 끝날 텐데 왜 그렇게 치겠어? 상대방이 그렇게 치는 게 안 주는 거야. 그러면 나는 어려우니까 이렇게 오면 여기다가 어떻게 해서든 팔로 회전을 줘서 얘한테 쉽게 안 맞게 하기 위해서 회전을 많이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폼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기술 많네요, 이게.
그렇죠. 어려운 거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회전 줘봤죠. 그럼 제가 좀 빨리 드려볼게요. 제가 조금 빨리 드리면 봐봐요. 자, 빨리 드려볼게요. 자, 힘, 자, 그렇지. 이거는 내가 힘 주고 힘을 쓸 타이밍이 없죠.
예.
그럼 이제 뭐 하셔야 되냐면, 자, 빨리 오면, 자, 내가 하나, 둘, 이 힘이 아니고 그냥 부드럽게 라켓은 놓지 말고 약간 위에 긁으면서 밀어준다는 느낌 하셔도 돼. 그럼 빨리 가요. 회전은 줘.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아유. 긁어 위에. 그렇지. 부드럽게. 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 몰랐던 거야, 완전히 진짜.
생각을.
네, 이 왜 그러냐면 볼이 속력마다 바운드마다 이게 다 틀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려운 거는 나도 힘을 줘서 어렵게, 그 다음에 좋은 건 힘을 다 쓰고, 그 다음에 지금같이 빨리 오는 건 내가 준비하고 힘쓰고 자세 잡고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지금처럼 막 치다가 팍 날라왔을 때는 같이 부드럽게 해줘도 볼이 지금 빨리 가죠.
근데 이게 일반 탁구장에, 저희 탁구장에서는 이론과 정반대예요. 지금 탁구장에서는 만약에 내가 잡았는데 너무 짧게 떨어져 오는 거는 저는 이렇게 해서 정점에 못 들어갔으니까 이 손을 좀 쓱 하고, 반대로 빨리 오는 거는 임팩트로 약간 디펜스 느낌적으로 이렇게, 이걸 이제 이렇게 알고 계신 거죠. 저는 배웠어요.
근데 뭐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틀린 말은 아닌데, 왜냐면 <laughs> 볼이 천천히 오고 이렇게 뭐 어렵게 오는 거 말고 천천히 온다는 건 볼이 좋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뭐냐? 내가 힘줘서 강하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득점해야 되니까.
네.
어차피 드라이브는 세고 회전 많으면 득점 확률이 높으니까 어중간한 건 내가 힘을 줘서 득점을 내야 되고, 그렇다고 지금 빨리 오는 거를 확률상 빨리 오는데 힘을 쓴다고 하면 확률이 없죠. 저기 들어갈 확률이. 그럴 때는 얘 힘을 이용해서 빠른 박자로 그냥 밀어줘도 얘한테 빨리 간다 이거지.
아.
효율적이지 더. 어려운 볼을 또 회전 주고.
근데 이제 힘 주려면은 힘 주면 순간 타이밍이 늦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제 경우는 항상 힘 주면 늦었어요.
늦었죠. 근데 보시면 이 선수들은 그거를 그렇게 빨리 오는 것도요, 임팩트를 잡아서 회전을 줘요. 자, 이렇게 해서 빡 와도, 빨리 와도 이렇게 해서 임팩트를 주는 것. 빨리 와도 밀려서도 이렇게 임팩트를 주는데, 지금은 제가 왜 힘을 좀 부드럽게 하라는 이유는 사실 아직까지는 그 임팩트가 형성이 좀 안 돼서 빨리 오는 거는 힘이 부드럽게 쳐도 어차피 빨리 가잖아. 그래서 어차피 얘가 같이 또 세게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요거까지 하시면서 그 감을 익히고, 그 다음에 타이밍 생기면 이제 거기다 힘을 붙이면 더 빨라지는 거니까. 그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지금. 부드럽게, 예. 예. 하다가 힘. 줘야지, 이제. <laughs> 이제 힘을 딱 주셔야지, 이제. 힘, 척. 힘, 쭉 줘, 힘. 하나, 둘 하면서 힘 주세요. 힘, 쭉. 그렇지. 하나, 둘, 힘 주고. 하나, 둘. 자, 오고, 빨리 온다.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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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잘하셨어요. 멈춰. 착. 회전. 회전. 그렇지. 멈춰. 착. 힘. 그렇죠. 힘. 수고하셨습니다.